자, 사십삼 번 갈게. 사십삼 번. 자, 우선 사십삼 번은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항상 얘 보면 얘 보면 우리가 해야 될 건 정해져 있다고. 일 번 x에 영 넣는다. 이 번 미분한다. 에스프라임 엑스는 에프엑스다. 그리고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는 얘기는 그래프 그리라는 얘기야. 그래프. 근데 그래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prime이라고, prime. 근데 이 prime이 에프엑스라잖아. 얘가 에스프라임 엑스라고. 그럼 나는 지금부터 얘를 통해서 에스엑스 그릴 수 있겠네. prime의 부호만 보라고. 여기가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K라 해. 뭔지 모르겠어. K의 왼쪽에선 prime의 부호가 마, 플, 일을 기준 다시 마, 플. 얘를 통해서 prime의 부호를 알았으니까 에스엑스를 그릴 거야, 지금부터. 처음엔 마이너스. 그러면 내려오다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K라는 점에서 다시 증가를 쭉 하게 돼 있어. 그러다가 이 일이라는 곳에서 다시 감소를 쭉 하게 돼 있어. 그러다가 삼. 이 삼이라는 곳에서 다시 증가를 하는 이런 모양이 바로 에스엑스인 거야. 근데 문제에서는 어, 감사하게 구간도 좋네. 영에서 삼까지 말하네. 영에서 삼까지. 그럼 영이면 대충 이쯤 되나? 영에서 삼까지 하면 이쯤 되겠네. 이쯤만 따져보자 이 말이야. 그럼 나머지는 필요 없음. 나가. 나 필요 없어. K도 필요 없었네. 요만큼만 따지란 얘기고, 이 점의 좌표가 영, 그러면 최대값은 당연히 얘겠네. 그리고 최소는 이건지 이건지 모른다 그랬어, 항상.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이 그래프가 에스엑스면 구할 거야. 첫 번째 뭐를 구할 거냐? 에스 영 값을 구할 거야. 이 y 값. 두 번째 뭘 구할 거냐? 에스 일을 구할 거야. 이 점의 y 값, 최대값이지. 세 번째 에스 삼을 구할 거야. 그게 바로 이 점의 y 값이지. 근데 첫 번째 에스 영. 그게 바로 사실은 이거였는데 에스 영이란 요 식에 있다. 이제 에스 영이란 integral 영에서 영부터 에프티 디티. 그럼 이건 당연히 영일 것이고, 두 번째 에스 일이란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 디티. 어, 저기 적혀져 있네. 여기 적혀져 있네. 감사하게. 이네, 이 이거. 마지막 에스 삼 integral 영에서 삼까지 에프티 디티. 어, 이건 안 적혀져 있네. 안 적혀져 있는 대신에 영에서 일과 일에서 삼이 있으니까 얘는 integral 영에서 일 에프티 디티 플러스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에프티 디티로 이 문제에서 나눠서 할 수 있겠네. 그럼 문제에서 얘가 이란다. 얘가 마 삼이란다. 그렇다면 이 문제에서 말하는 이 값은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제 하나씩 점 쓸 거야. 첫 번째 이 점은 영, 영이었고, 두 번째 이 점은 일, 이였고, 세 번째 이 점은 삼, 마이너스 일이 됐네. 최대값 이, 최소값 마이너스 일. 요거, 요거 문제 끝. 직접적으로 식을 구하는 문제는 아니었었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식 구하는 문제도 많지만 삼 차는 식 대신에 다른 힌트 주고 이렇게.